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스택스입니다. 오늘 날짜는 6월 13일 오전 11시 현재 지나가고 있고, 드디어 이 FOMC에서 금리 결정 발표가 있었습니다. 모두의 예상대로 금리 동결로 발표가 되었는데 약간의 특이한 점을 짚어보자면 제롬 파월 의장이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금리 인하가 올해 안에 한 번 정도밖에 없을 것이다. 올해 말쯤에 금리가 5.1% 정도가 될 것이다 라는 의견이 미 연준 FOMC 회의에서 나오게 되면서 시장에는 이렇다 할 악재나 호재로 작용하지 않고 그냥 원래 진행되고 있던 그대로 진행이 되는 모습인데요. 다만 특이한 점이 있다면 현재 금리 발표가 있은 이후 불안 요소가 해소됨에 따라 이 거래량은 증가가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에 따라서 분명히 이 알트코인들의 들어왔어야 될 펌핑이 계속해서 늦춰지고 있던 와중에 이제는 정말로 펌핑이 들어올 시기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하신다면 계속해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급등할 알트코인을 찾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그에 맞춰서 급등할 알트코인들 위주의 영상을 업로드해드리고 있는데 좋아요와 구독 눌러놓으시면 급등 정보 받아가실 수 있으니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스택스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제가 6월 7일에 이미 이 스택스의 상승을 예견을 했었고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흘러가고 있는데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알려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왔던 내용 먼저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4일 화요일 오전 8시에 번호 8번 문자 남겨주신 저희 구독자님이신데 그날 당일에 바로 밀크 매수 타점이 나와서 매수 타점 문자 받아보셨고, 일봉 기준으로 현재 RSI가 상승 divergence 크게 형성이 되었고 4월에 전쟁 이슈로 인한 과대낙폭이 나왔었는데 여기를 어느 정도 매도 물량 청산시켜주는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설정해서 수익 크게 얻어갈 수 있는 매수 타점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문자를 보내시고 단 이틀 만에 35% 수익 가져가게 되신 셈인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희가 매일같이 이런 식으로 35% 상승하는 코인 신호를 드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매일같이 이만큼의 상승폭을 보여주는 코인이 나오는 것도 아닐 뿐더러 정말로 이러한 확실한 시그널 같은 경우에는 자주자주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시그널이 있을 때만 문자 신호로 발송을 해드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관점이 변경이 되었을 때, 예를 들어서 이 밀크의 경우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이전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에서 저항을 받게 되었다면 매도가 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 빠른 대응을 통해서 여기에서 매도 신호를 다시 드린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보시기를 권장드리는데요. 현재 3명의 전문가가 현물 트레이딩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 실시간 이 코인에 접목시킬 수 있는 기본적 분석이 가능한 중요 뉴스들까지 전달해드리는 저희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기에서는 저희 전문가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빠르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히 문자 신호만 받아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말씀드리고 있는 와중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실시간으로 종목 상담 그리고 수익 수 있는 타점 공유 드리고 있고, 선물과 현물 트레이딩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가 보실 수 있는 것이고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시장은 현명하게 전문가와 함께 트레이딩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스택스 차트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택스의 경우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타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3월달에 고점을 달성한 이후에 ABC 파동으로 조정이 지금 끝이 났다고 보여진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부터 상승 파동이 이어질 것이라고 예견을 하면서 현재 나온 이 상승 파동을 1파동으로 보고 2파동 조정 이후에 상승을 다시 이어갈 것이다 예측을 드렸었는데, 이 2파동의 조정이 200일 지수이동 평균선이 지금 강한 지지저항 매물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나올 거라고 정확하게 예측을 드렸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차트가 흘러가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거고, 이 이후 나오는 상승 같은 경우에는 이 1파동에 1.618까지 상승이 일반적으로 나오는 3파동의 상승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이어질 것이다까지 예측을 드렸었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상승이 분명히 이 4,000원대까지 상승을 할 것이다, 지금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3파동 상승 이후 4파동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그 다음은 이 99일 이동평균선과 여기 4월 말에 음봉 캔들을 그려주면서 이렇게 과대하게 낙폭이 생긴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 상단 라인을 기준으로 잡고 99일 이동평균선이 현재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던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 부근에서 지지 반등을 받으면서 다시 5파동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어쨌건 현재 구간도 매수를 들어가게 되신다면 여기 3파동 상승까지 23%가량 수익을 볼 수 있는 단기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나는 조금 더 정확하게 확실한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1파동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추격 매매를 하게 되신다면 수익률은 그만큼 줄어들겠지만 더욱더 확실하게 리스크 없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구간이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식의 움직임 예상이 되고, 혹시나 다른 방향성이 생긴다고 한다면 다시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3파동 또한 1, 2, 3, 4, 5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해줄 텐데, 지금 그 2파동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좀 더 세분화하여서 차트를 분석하신다면 더 저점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영상으로 전달해 드리는 데 있어서는 제가 영상을 편집하고 업로드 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또 있기 때문에 후행성 정보가 될 가능성이 커서, 만약 이런 정확한 타점을 실시간으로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 분석한 이후에 신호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일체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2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